자, 이 문제를 보면 이걸 잘 봐야 돼. 이 비슷한 거 되게 많이 나오고요. 이게 나오면 조금 어렵다고 느끼는 거니까 방법을 잘 봐요. 자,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이 알파 콤마 영, 베타 콤마 영. 여기서 이렇게 만난대. 서로 다른 점. 그리고 두 근의 합이 육, 두 근의 곱이 사래. 그럴 때 이런 모양이 아니고 y는 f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와 x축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이거, 요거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되겠지, 그죠? 자, 이 모양은 여기가 미지수 하나로 돼 있는 형태잖아요, 그죠? 어, 근데 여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됐잖아. 근데 여기서의 근은 알파하고 베타가 근이에요, 그죠? x 자체 하나가 알파고 x가 또 하나가 베타가 이렇게 근이 된다는 말이지, 요 모양에서는. 그쵸? 이렇게 생겼을 때. 근데 여기 봐봐. 얘는 어떻게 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됐으니까 요거하고 똑같지가 않잖아, 그지? 그러니까 똑같게 만들어주자. 어떻게 똑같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서윤아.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음, 얘를 항상 치환시키면 돼요. 이렇게 t로 치환해봐. 치환하면 이게 t라는 거냐? y는 에프티. 맞아, 안 맞아? 어, 이렇게. 그죠? 그럼 무슨 모양이냐면 얘가 이게 이 모양하고 똑같잖아. 미지수만 엑스티라고 했을 뿐이지. 그죠? 모양이 같은 형태라는 거지. 그죠? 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됐니, 안 됐니? 이런 모양이죠? 음. 그러면 얘하고 얘 모양이 같은 형태니까 여기서의 근이 알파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 모양이니까 요, 이렇게 생긴 거에 근이 알파가 될 수 있는 거지. 다시, 다시. 자, 여기에서의 그래프에서의 근이라는 거는, 해라는 거는 요게 해를 얘기하는 거예요. x값이에요. 그죠? x가 뭐라고요? 해라고요. 자, 여기서, 여기서 해가 x잖아. 그래서 요 모양에서도 이거의 해는 x가 해예요. 이거 해가. 해가 뭐라고요? x라고요. 됐죠? 그런데 여기서 해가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어딘가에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얘처럼 변형을 시키면, 그죠? 그러면 여기에 해를 엑스 원이 될 수 있고 또 하나가 엑스 투가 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여기서 엑스 원, 엑스 투. 그러면 이 모양에서의 해는 알파하고 베타잖아요. 그죠? 알파하고 베타는 다른 숫자잖아요. 그죠? 그럼 t가 알파일 수도 있고 베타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 봐봐. t가 알파가 될 수도 있고, 그죠? 이 t가 이런 모양이니까 t가 베타일 수도 있잖아. 근의 형태가. 그죠? 그러면 이게 숫자가 달라지면 여기도 x값이 다른 모양으로 해서 엑스 원, 엑스 투라는 표현으로 다르게 표시하자. 이 숫자가 다를 거니까. 그지? 그러면 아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근이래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근을 찾으면 어떻게 해요? 이 엑스 원은 알파 플러스 일이지. 이양하면. 그리고 엑스 원 얼마예요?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이. 이게 근이잖아요. 엑스 원이. 맞죠? 여기서 이 근은요? 엑스 투잖아요. 그쵸? 똑같이 하니까 근이 뭐가 돼요? 이분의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거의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냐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을 해봐. 이 그래프가. 오케이? 그럼 여기서의 근이 이거하고 이게 근이 엑스 원하고 엑스 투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될 거니까 이거의 x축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라는 건 요 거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 빼면 되잖아요. 그죠?
네.
뭘 빼면 돼요? 엑스 투에서 뭐 빼면 돼요? 엑스 원 빼면 그게 거리겠죠. 맞아, 안 맞아요? 보통 절대값으로 표현하겠지, 그지? 양수다, 이렇게 거리니까, 그지? 자, 그러면 엑스 투에서 이분의 베타 플러스 일에서 뭘 빼요?
이분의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일을 빼겠죠, 그죠?
네.
그럼 얘는 이분의 통분하면 여기서 빼는 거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빼면은 일, 빼기 일이니까 없어지죠?
네.
그러면 이거를 구하는 건데 얘는 얘니까 이것만 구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뭔지만 알면 되네요?
네.
음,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여기다 쓸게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해요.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똑같은 말이니까.
네.
됐어요? 공식 알죠? 근데 여기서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 이게 육이잖아요. 육의 제곱.
삼십육.
육이 사죠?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십육.
얼마?
이십.
제곱이 이십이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뭐냐면 어, 플러스 마이너스긴 한데 양수겠죠. 그죠? 어, 그럼 얼마예요? 루트 이십. 이 루트 이십 얼마예요?
이 루트
이 루트 오잖아요, 이게. 그쵸? 그래서 얘가 이 루트 오가 되죠. 그럼 이분의 이 루트 오니까 답은 얼마예요?
루트 오.
어, 루트 오가 정답입니다. 조금 어렵죠? 근데 이거를 선생님이 설명하느라고 좀 긴 거예요. 그냥 바로 할게요. 봐봐요. 설명하느라고 이해하느라고 그런 거니까 이거, 어? 이거 뭐야? X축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니까 이 값이 근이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있을 텐데 엑스 투에서 엑스 원 빼는 거지. 그러면 얘를 알파라고 할 거를 엑스 원이라고 하고 얘를 베타라는 거를 엑스 투라고 하면 되니까 딱 넘기니까 알파 플러스 일을 이로 나누니까 아, 얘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일이구나. 어, 여기 일이니까 이래구나. 이쪽으로 하니까 베타? 그죠? 이걸 하면 알파. 그러면 이분의 통분하니까 음, 베타 마이너스 알파네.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이거니까 이거 그대로 대입해서 이거네 대입하니까 이분의 이 루트 오니까 답은 루트 오. 이렇게 해서 금방 나와요, 나는. 이해됐어요?
네.
해봐요. 해석은 어렵지?
네.
알아는 들었어?
네.
응. 해봐요.